윗면의 반지름의 길이가 십 센티미터, 높이가 삼십 센티미터인 원뿔 모양의 그릇에 매초 일 센티미터의 속도로 수면이 상승하도록 물을 넣는다. 자, 그러면 여기서 제일 중요한 거는 매초 일 센티미터의 속도로 수면이 상승한다. 어떠한 속도가 주어졌냐, 어떠한 무엇의 속도가 주어졌냐가 중요한 거지. 무엇의 속도일까? 자, 기본적으로는 우리가 이렇게 되어 있는 원뿔 모양의 그릇이라는 거지. 자, 여기에다가 물을 이렇게 집어넣으면 물이 차오르겠지, 그치? 그래서 물이 이렇게 차오를 거야. 그러면 수면이 매초 일 센티미터의 속도로 상승한다. 그럼 물이 차오르면 이 안에도 뭐가 된다? 그렇지, 이러한 원뿔 모양의 물이 차오르는 게 되는 거잖아. 그러면 이 원뿔 모양의 물도 뭐와 뭐가 존재한다? 그렇지, 반지름 R과 높이 H가 존재한다고 생각을 한다면 무엇의 속도일까? 그렇지, 높이의 속도. 결국 디티, 디에이치가 얼마더라? 일이더다 라고 생각을 해주고요. H, T초 후의 높이는 그럼 H라고도 표현할 줄 알아야 된다는 얘기야. 왜냐면 처음에 영 초일 때는 당연히 높이가 빵이잖아, 그치? 그래서 H는 T다 라고 생각을 해주고요. 우리가 원하는 건 육 초 후에 부피의 변화율. 그럼 디티, 디브이는 얼마냐? T가 얼마일 때? 그렇지, 육일 때가 되는 거야. 자, 그럼 먼저 부피부터 구해놔야 되겠지. 부피를 구하려면 부피 V는, 자, 이 원뿔, 조그만 물의 원뿔의 부피야. 물의 부피야. 자, 물의 부피는 삼분의 일 곱하기 파이 알의 제곱 곱하기 H가 되겠지. 자, 그렇다면 H는 T라는 변수로 바꿀 수 있고, 우리가 목표는 부피라는 V를 T에 관한 식으로 바꿔야 된다는 얘기잖아. H는 T가 되고 R도 T에 관한 식, 즉 시간에 따른 식으로 돼야 되는데 얘네들은 어떻게 구하느냐? 지금 원래 커다란 원뿔의 단면을 그려보면 반지름이 십, 여기는 삼십이었어. 이 안에 물을 채우면 반지름이 R, 높이는 H가 됐었죠. 그쵸? 두 삼각형은 닮음이다 보니까 H 대 높이 대 반지름의 비는 항상 몇 대 몇? 삼 대 일. 그래서 H는 얼마? 삼 알이 되는 거죠. 결국 R은 얼마가 되는 거야? 삼분의 일 H가 되더라 라는 겁니다. H가 T였기 때문에 R이란 애도 결국은 삼분의 일 T로 바뀌는 거고요. 그래서 부피는 삼분의 일 파이 삼분의 일 T의 전체의 제곱 곱하기 T가 될 거고, 결국 부피 V는 이십칠분의 파이 T의 세제곱이 되는 거죠. 그럼 부피의 속도는 디티, 디브이는 결국 구분의 파이 T의 제곱이 될 거고, 이 T에다가 육을 대입한 값, 즉 우리는 사 파이라는 값이 원하는 부피의 변화율이 된다는 거야. 즉 부피의 속도가 된다는 얘기지. 자, 지금처럼 항상 속도가 주어졌으면 어떠한 무엇의 속도인지가 중요한 거야. 지금은 물을 넣기 때문에, 물을 계속 넣기 때문에 물을 넣을 때마다 이러한 원뿔 모양의 물 모양이 생, 생성될 테고, 이 원뿔 모양이기 때문에 반드시 높이와 반지름이 된다. 수면이 상승하는 거기 때문에 높이에 대한 변화율이 주어졌다. 즉 높이의 속도. 그래서 디티분의 D, 아니 디티분의가 아니지 디티디에이치. 높이를 t에 관한 식으로 미분했을 때의 값, 속도가 일이 되는 거고, 그렇다면 t초 후의 높이는 h라고 표현할 수 있다는 게 가장 중요한 겁니다. 이해갑니까?